봉제를 시작하기 전에 라벨 위치와 스트링 위치를 원단에 먼저 표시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패턴을 참고하셔서 사이즈를 적어주시면 되세요. 포켓 원단은 위쪽을 제외하고 3면을 오버록 처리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포켓 시접 위쪽 0.2cm 상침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접을 접어온 포켓은 조금 전에 안감에 표시했던 포켓 위치에 고정을 해야 하는데요. 중심을 미리 그려놨잖아요. 포켓은 이렇게 반을 접어서 중심을 표시한 다음 안감에 표시했던 중심선에 맞춰서 이렇게 올려주세요. 올리시고 상침은 중간에서 시작해서 이렇게 역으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상침을 해서 안감 포켓을 연결하도록 하고요. 반을 접어서 창구멍을 제외하고 1cm씩 박음질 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음질했던 옆쪽 시접을 가름솔로 다림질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림질을 하실 때에는 이렇게 우마라고 하는 도구를 사용을 하시면 편하게 다림질이 가능하세요. 이렇게 올리시고 나서 지금 이쪽은 창구멍이 있는 쪽이에요. 창구멍이 있는 쪽은 처음에 가름솔로 다리시고 살짝 원단을 당기시면서 다리시면 됩니다. 이렇게. 양쪽 시접은 다림질 해왔고요. 그리고 바닥을 잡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전에 봉제했던 봉제 중심선과 바닥의 중심선이 잘 맞도록 핀을 꼽으신 다음에 시접은 1cm로 박음질 하도록 할게요. 핸들은 두 가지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겉감 원단 한 장으로 핸들을 만들고 싶으실 때는요, 패턴대로 재단을 하신 다음에 겉과 겉면이 마주보도록 겹쳐 놓으시고요. 옆쪽을 1cm로 쭉 박음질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접은 이렇게 반을 나눠서 가름솔로 다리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접을 가름솔로 다려온 핸들은 한쪽을 5땀으로 해서 넓은 땀으로 해서 살짝 박음질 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한쪽 끝을 살짝 넣은 다음에 젓가락, 튀김 젓가락 같은 나무 꼬챙이를 이용해서 이렇게 뒤집습니다. 이 방법은 원단이 두껍지 않을 경우에 사용하시면 좋은 방법입니다. 처음에 옷담으로 박았던 부분은 이렇게 뜯어주시는 거예요.
뒤집은 핸들은 박음선이 중심에 올 수 있도록 이렇게 손으로 매만지신 다음에요. 전체적으로 한번 이렇게 깔끔하게 다려주시면 됩니다. 다림질하고 온 핸들은 양쪽 0.2cm 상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핸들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안감이 있고요. 그리고 겉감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안감은 잠깐 빼두실게요. 겉감에 한쪽 시접만 이렇게 1cm로 접어서 두 장 다 다림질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쪽 시접만 다림질한 핸들을 겉감과 안감 한 세트씩 맞추시고요. 겉면이 마주보도록 놓은 다음에 1cm 박음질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접은 가름솔로 다림질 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가름솔 한 다음에 살짝 꺾어 넣어서 한 번 더 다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림질 해온 핸들 한쪽을 0.2cm로 상침하도록 하겠습니다. 봉제한 부분을 한 번 더 눌러서 정리를 해 주신 다음에요. 여기 지금 남아있는 시접을 이 상태 그대로 해서 이렇게 접어서 다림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시접은 살짝 벌려서 안쪽으로 다시 한번 눌러서 다림질 하도록 할게요. 다림질 하시고 나면 겉감의 아래쪽으로 살짝 안감이 보입니다. 그래서 상침을 할 때 안감이 빠지는 경우가 많이 줄어들기 때문에 이 방법으로 다림질 하시면 편하실 거예요.
반대편 쪽 0.2cm 상침으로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봉제가 빠지는 부분이 없이 전부 다 되었죠. 겉감에 라벨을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라벨 위치를 표시를 했었잖아요. 라벨은 이렇게 반을 접어서 위치를 맞추시고요. 테두리를 상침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정을 하시고요. 그리고 앞판과 뒷판의 핸들 위치에 핸들을 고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만들어둔 핸들 중에서 안감이 따로 있는 핸들을 고정하도록 할게요. 핸들의 겉감과 몸판의 겉감이 마주보도록 이렇게 놓으시고요. 처음에 표시했던 부분에 맞춰서 고정을 하실 거예요. 0.5cm 부분에 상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나 끼움 라벨을 부착을 하신다면 지금 끼움 라벨을 미리 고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원단을 이렇게 반을 접어서 박음질을 하실 건데요. 저희가 스트링이 들어가는 부분은 박음질이 되면 안 되기 때문에 따로 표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쪽에만 표시를 하셔도 되겠죠. 처음에 체크했던 4cm 그리고 2.5cm 그리고 4cm, 2.5cm. 이 부분은 박음질을 하지 마시고요. 나머지 부분만 1cm로 박음질 하도록 하겠습니다. 겉감의 시접은 안감대와 마찬가지로 우마를 사용을 해서 가름솔로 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접은 방금 가름솔로 다려왔고요. 중간에 스트링이 들어가는 부분은 봉제가 지금 되어 있지 않죠. 이 중에서 스트링 끈이 들어가는 부분 표시했는 부분에만 시접 0.5cm 부분에 박음질로 시접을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바닥은 안감과 동일하게 옆판의 봉제 라인과 바닥의 중심 라인을 맞춰서 핀을 꼽으신 다음에 1cm 박음질 하도록 하겠습니다. 겉감도 봉제가 다 되었고요. 만들어둔 안감이 있습니다. 안감을 뒤집어서 겉감에 라벨이 달리지 않은 쪽, 라벨이 달린 쪽이 앞면이기 때문에 포켓은 뒷면으로 지금 가야 하거든요. 그래서 라벨이 없는 쪽으로 포켓이 닿이도록 이렇게 그대로 넣어주세요. 위쪽에 라인을 1cm 박음질 하도록 하겠습니다. 봉제를 하시고 나서 시접은 이렇게 나눠서 다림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창구멍을 통해서 뒤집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안감 원단을 살짝 안으로 밀어가면서 다림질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림질을 하고 와서 안감 원단에서 0.2cm 내려온 부분에 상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상침을 하시고 나서 살짝 뒤집어 볼게요. 뒤집으셔서 옆선 라인 스트링 들어가는 부분이 있잖아요. 옆선이 잘 맞도록 핀을 살짝 꼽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고정하신 다음에 처음에 저희가 선을 그었던 부분 중에서 위쪽 스트링 들어가는 라인이 있죠. 이 라인을 박음질 하도록 하겠습니다. 핀 바로 앞에까지 와서 핀을 빼시고 천천히 봉제를 하시면 됩니다. 한 바퀴 돌고 나서는 이제 아래쪽 스트링 들어가는 부분을 다시 박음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안감에 창구멍 부분은 공구르기를 하셔도 되시고요. 저처럼 0.2cm 상침으로 마무리를 하셔도 됩니다. 스트링끈은 제가 78cm로 두 개 재단을 했습니다. 하나는 이렇게 들어갈 거고요. 나머지 한 개는 반대로 해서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고무줄 꿰기를 이용해서 끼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찝고 당기면 되세요. 두 개 끝을 맞춘 다음에 나무 단추, 나무 구슬 사이로 끈을 이렇게 두 개 한꺼번에 넣어 주시고요. 그리고 끈 두 개는 이렇게 묶어주세요. 그리고 나무 구슬을 끝까지 당기시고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묶으면서 구슬 쪽으로 가까이 이렇게 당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사이즈가 딱 폈을 때 끝에 이렇게 오도록. 완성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